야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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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 간다. 아저씨 갈 거야. 잘 있어. 안녕. <laughs> 또 나왔어. 가자. 야옹아. <laughs> 야. 응? 응? 봐봐. 아저씨 봐. 뭐 봤어?
아우, 어휴, 이 자식 물려오래. <laughs> 눈이 신기해? 어. <laughs> 야, 나 이거 일주일 더 입어야 돼. 너, <laughs> 마, 이 청바지 나 일주일 더 입어야 된다고. 어, 야, 야. 아! 추워서 그래? 야, 그건 등산화 가죽이긴 하다. 먹을 건 아니다. 자, 아저씨는 이제 올라가야 돼. 갈 거야. 사무실 갈 거야. 야, 너 귀 잘렸어. 아. 아. 싸우다가 귀가 잘렸구나, 너가. 아휴. 오이, 녀석이. 귀가 다쳤어, 지금. 이쪽 귀가 다쳤어요. 자, 아저씨 갈게. 응. 자. 너 찐득이 막 아저씨한테 묻힌 거 아니야, 아까? 응? <laughs> 어우, 이 녀석이 몸집이 한 5배만 더 커도, 아니다, 3배만 더 커도 완전히 맹수인데. 다행히 네가 몸집이 작아서 아저씨랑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. 자, 손. 손. 손 줘봐. 우와, 발톱 나오는 거 봐.
갈게. 아우, 아저씨 갈 거야. 내 사무실 올라가야 돼. 뭐 아저씨 발을 그렇게 껴안고 있어? 놔줘. 나를 놔줘. <clears throat> 아우. 자, 물 만들었어. 눈으로 아저씨가 녹여서 물을 만들었어. 먹어봐. 짭짤하지? 아저씨 몸에서 소금기가 나오니까. <laughs> 맛있냐? 자, 얼음 과자. 안 먹냐? 얼음 안 먹어? 오, 핥아 먹네? 얼음 먹어봐. 아, 아니, 안 먹어? 아, 야, 야, 아, 깨물지 마, 깨물지 마. 아파. 아, 야, 아, 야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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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발톱. 아, 야, 너 갈 거야. 어, 임마. 자식아, 임마. 어? 아, 또 먹어. 물 먹어. 아휴. 자. 아저씨가 체온으로 녹인 물이야. 먹어. 응. 아우, 갈게. 아저씨 갈 거야. 안녕. 바이바이. 호랑아, 안녕. 아유. 맨홀에 구멍 이제 있지 않습니까? 여기에 아까 이 녀석이 손을 여기다 넣어보더라고요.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거예요, 이 녀석의 입장에서는. 이게 왜 눈이 와도 안 녹지? 여기 뭐가 있지? 하면서 참 호기심이 많은 동물인 것 같습니다. 고양이라는 동물은. 다른 고양이가 먹고 있던 그거를 지금 이 녀석이 지금 먹고 있어요. 자, 이 틈을 노려서 얼른 도망쳐야겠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갑니다. 사무실로. 고양아 안녕. 다음에 또. 하늘이 푸르네요. 아침엔 눈이 그렇게 많이 왔는데 이 어딘가에 아까 칡소 비슷한 그 색깔의 고양이도 이 어딘가에 있는 것 같습니다.
자, 가겠습니다.